어, 요시야 왕은 어, 그 아버지가 이제 악한 왕이었고 또 할아버지도 악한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삶으로 말미암아 어, 그 악한 왕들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만들어 놓은 그 어떤 악한 왕의 어떤 시스템 안에서 자기도 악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선한 왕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떤 좋은 모델이 없다 할지라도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신앙과 인생의 본질은 하나님 앞에서 진리를 따르는 것입니다. 예전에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였던 한 십여 년 전에 나온 책인데요. 믿음, 미움받을 용기라는 어, 책인데요. 어, 이제 그 아들러의 그 심리학을 이제 철학자와 한 청년의 이제 대화 형식으로 이제 풀어낸 책인데 아직도 서점에 가니까 팔고 있더라고요. 어, 인생은 어, 단순하다. 세상은 심플하다. 어, 그리고 우리는 변화되어 지금 당장 행복할 수 있다. 근데 아들러 이전에 프로이드나 융에 의하면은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생긴다. 대표적으로 트라우마, 우리가, 우리가 가진 어떤 상처나 트라우마에 의해서 지금 불행할 수 있는데 아들러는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철학자가 어 이제 청년이 철학자에게 세상은 너무 복잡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복잡한 게 아니라 내가 세상을 복잡하게 보기 때문에 세상은 복잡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몇 가지를 이야기하면 인생은 타인과의 경쟁이 아니다. 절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 아들러가 만들어낸 여러분 심리학 용어 중에 하나를 여러분도 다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열등감이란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제 아들러가 만드는 이야기인데 타인과 비교하면서. 근데 이 책에 보면은 건강한 열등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열등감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아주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죠. 우리가 열, 열등감이라는 말을 다 쓰고 우리도 어떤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제 이 사람의 건강한 열등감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게 아니고 이상적인 나 자신과 나를 비교하면 그게 건강한 열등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요.
아, 타인으로부터는 인정 욕구를 버리고 주관을 가지고 행동해라. 이런 말들을 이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어느 누구와도 경쟁이 아닙니다. 누구도 내 인생을, 우리 인생을 나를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지 그 때문에 내 인생을 버리고 망가뜨리는 그런 선택을 내가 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시야가 옷을 찢은 이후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옷을 찢은 그 말씀은 어떤 내용의 말씀이었을까? 축복의 말씀이었을까? 저주의 말씀이었을까? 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시었느니라. 정확히 어떤 본문을 낭독하고 읽었기에 요시야 왕이 옷을 찢었다, 이렇게 특정하기는 좀 어렵지만 요시야와 훌다의 그 말의 근거를 보면은 축복보다는 그 본문 자체는 저주에 가까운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십삼 절에도 보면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다 하는 말씀이 나오고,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불순종으로 인한 죄와 진노를 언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요시야에게 읽혀진 말씀은 저주의 말씀임이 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구약의 본문을 특정할 수가 있을까? 분명히 모세 오경 중에 어떤 한 본문인데, 그 모세 오경 중에 나오는 저주의 말씀은 크게 두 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입니다. 어, 신명기 이십팔 장은 앞부분에 축복이 나오고 있죠. 어, <clears throat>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면 놀라운 재앙을 너에게 내리겠다. 불순종할 때 놀라운 재앙을 내리는데 그 폐병, 열병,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되고 너희 파종한 것이 경제적으로 모든 것이 막히고 너희 대적이 일어나서 그것들을 다 빼앗아가 버릴 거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는 저주, 저주, 저주를 받는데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모든 저주를 내리겠다. 나가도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을 거다. 어딜 가도 저주예요.
그 기준은 불순종입니다. 불순종할 때 저주가 온다 하는 이 말씀이 그들에게 딱 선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저주의 말씀이 요시야에게 임했을 때 요시야가 뭐 이런 말씀이냐 하고 집어 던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저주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옷을 찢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축복도 있지만 저주도 있습니다. 내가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저주의 삶을 그 사람이 선택해서 저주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은 축복보다 사실은 저주가 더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저주를 우습게 생각하는 것이, 저주를 외면하거나 무시하거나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것이 진짜 저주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사는 축복하는 사람이지만 성경을 그대로 전하는 자입니다. 회개의 말씀이 올 때 변명하지 말고 합리화하지 말고 회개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이키고 하나님의 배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저주에서 축복으로 옮겨집니다. 왕이라도 자존심을 내려놓고 옷을 찢으며 회개하였습니다. 회개에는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감정, 내 상처, 자존심, 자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내 상처, 내 자아, 내 자존심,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안 변해요. 안 변해. 알량한 자존심, 개도 거들떠 보지, 보지 않을 그 자존심, 그 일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기, 그르치지 말길 바랍니다. 내 자존심 저 저녁이한테 또 갖다 줘봐요. <laughs> 저녁이가 뭐라 그러는지 본척만족할걸요. 내가 그래 이 알량한 자존심이라는 걸로 시를 쓰려고 몇 자 끌적끌적 해놨는데 그 알량한 자존심 가지고 벼락박에 똥칠할 때까지 살 거냐. 그때 가보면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었는지 그때 깨달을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좀 내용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축복보다 저주를 세 배나 많이 기록하고 있을까요? 신명기 이십팔 장 보면 거의 제가 구절로 보니까 세 배, 예, 세 배. 저주를 세 배를 써놨어요. 축복보다. 아니, 하나님 긍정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인데 왜 저주를, 저주 받아라고 써놓은 게 아니죠. 우리는 이상하게도 자꾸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가지 말라고 더 저주의 말씀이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자존심, 우리 자아가 고래 힘줄처럼 질겨서 꺾이지 않기 때문에 세 배나 많이 저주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설교한다고 우리 자신이 회개하고 자존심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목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주의 말씀 앞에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존심 내려놓아야 합니다. 지나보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고 천국 가보면 다 부끄러움 투성일 것입니다. 인생의 최고 귀한 것은 사랑입니다. 고래 힘줄 같은 아집, 죄의 습관, 미움, 시기 등 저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악한 것은 온전히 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영성의 사람 여선지자 훌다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성경은 상당히 남성 위주로 또 기록되어 있었고 이 당시만 해도 좀 남성 위주의 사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그리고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남자입니다. 그런데 저기 hil기야가 대제사장이거든요. 대제사장 hil기야, 뭐 아히감, 악볼, 사반, 아사야, 뭐 정말 저, 어, 어떤 백성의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누구에게 갑니까? 훌다에게 가는 거예요. 훌다. 훌다는 남편도 있, 있네요. 살룸의 아내. 살룸이라는 남편이 있어요. 근데 훌다 여성이에요. 네, 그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성 참정권을 제가 찾아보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에 헌법이 제정되면서 그제야 여성 참정권이 부여가 되었더라고요. 조선시대는 너무 가부장적인 사회, 유교 사회에서 여성의 권리라는 것은 너무 제한적이었고, 어, 뭐 일제강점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뭐 우리 어머니 세대만 생각해봐도 어, 여성들이 너무 수고하고 그 권리라는 것은 너무 제한적이었다는 것을 우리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천칠백여 년 전에 이 남성 위주 대소신료들이 여선지 훌다에게 찾아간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훌다는 다니엘처럼 왕이 자문할 정도의 하나님의 사람, 영성의 사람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영, 영성은 무엇입니까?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영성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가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줄 수 있는 그 사람, 훌다는 영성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능력은 성별이나 지위나 시대성을 뛰어넘습니다. 예루살렘은, 아, 예수님은 나사렛 촌 사람이었습니다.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나사렛 사람이라고 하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가 있겠느냐. 또 예수님은 가난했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공부를 많이 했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역적으로 또 가문도 어, 물질적으로 다 보잘것이 없고, 또 예수님은 그 로마의 속국이었던 이스라엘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그런 것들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데는 무슨 지위나 물질이나 무슨 아이큐나 학력이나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모든 차별을 뛰어넘습니다. 여선지자 훌다는 왕이라도 가감없이 말하는 영성의 소유자였습니다. 권력에 아부하지 않는 영성의 사람. 십오 절을 보면은 어 이제 왕을 지칭할 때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이라고 이렇게 딱 이야기합니다. 딱 왔는데 보니까 대제사장도 오고 뭐 서기관도 오고 막 보면 벌써 옷을 보면 알잖아요. 고대 사회에서는 그 옷이 그 사람의 지위를 나타내니까 남자들이 막 몰려오니까 남편이 벌써 와, 이, 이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다 왔다고, 어, 높은 사람들 다 왔다고 얘기를 했겠죠. 알겠죠. 그런데 이, 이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데 그걸 누가 보냈겠어요? 근데 너희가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이라고 이렇게 에, 지칭을 합니다. 권력과 힘에 아부하는 그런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기도로 통해서 나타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바른 영성을 가졌다고 착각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예수님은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추측하기는 훌다도 분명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여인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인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매일 새벽 기도하고 사십 일 금식하고 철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마지막 십자가를 앞에 놓고는 떨어지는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더니 떨어지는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되더라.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여러분 수요 기도에 또 새벽 기도에 돌파 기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부산의 많은 성도들이 해운대 백사장에 모여서 십만 명 이상, 찬양대가 천팔백 찬양대니까 천팔백 명이 찬양을 하니까 오늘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우리는 오늘 오후 예배 없이 참여하거든요. 이천칠 년도에는 와, 사람 많이 삼십만 명, 그때는 삼십만 명 모였어요. 삼십만 명 와 하면서 이제 갔었는데 또 누가 온다 누가 온다 그래서 갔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마음이 정말 내가 그곳에서 회개하고 또 기도하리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미스바에 모여 기도할 때에 부흥을 허락하신 것처럼 그곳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저곳에 있는 놀라운 원수들 가운데 블레셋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의 역사들이 나타날 줄을 믿습니다. 훌다도 분명 기도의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들으면 하나님도 들으신다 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요시야의 귀에 딱 들렸을 때 회개하는 마음으로 옷을 찢었습니다. 예루살렘은 난리가 났고 대제사장 hil기야, 사반 또 등 대소신료들이 줄을 서가지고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훌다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훌다가 네가 내 말을 듣고 마음이 부드럽게 되고 겸비하고 통곡하고 옷을 찢었으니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하나님이 우리 말을 들었다는 것은 그것은 저주에서 축복으로 돌이키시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 응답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받으시고 들으십니다. 우리가 듣지 않고 옷을 찢지 아니하시, 찢지 아니하시면 하나님도 성경에 기록된 저주를 그대로 어, 놔둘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잘 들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들으라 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쉐마 이스라엘. 신명기에도 보면 자주 나옵니다. 듣는 것은 영어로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하죠. listen, 그 다음에 hear라는 말을 씁니다. hearing, listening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근데 listen하고 hear는 좀 달라요. listen은 경청한다 하는 말이에요. 의도적으로 주의 깊게 듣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경청한다 하는 것이고요. hear는 물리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들려지는 걸 그냥 듣는 거예요. 강아지가 멍멍멍 하면 듣고 매미 소리 이렇게 듣는 거예요. 강아지 소리도 리스닝을 해보면은 우리는 보통 강아지 소리는 멍멍멍 혹은 월월월, 내일 월요일이잖아요. <laughs> 월월월 이러거든요. <laughs> 근데 자세히 들어보면 달라요. 제가 집안에 있어 보면은 막 이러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벌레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놀고 있는 소리. 이게 아주 절제된 목소리로 이러고 <laughs> 놀고 있어요. <laughs> 내가 딱 들어보면 아, 이게 뭐 가지고 놀고 있는 거구나. 근데 이게 자전거를 끌고 리어카를 끌고 가는 누가 지나가는구나. 그러면 막 하면서 막 날카로운 소리로, 높은 소리로, 빠른 소리로 막 이렇게 나가서 공격적으로 내일 월요일이라고 막 월월 그래. 근데 아는 사람들, 우리 교인들 이렇게 하면 또 달라요. 물론 큰 소리로 하는데 그 리듬이 어, 공격적이지가 않아요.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사람 빨리 자기한테 오라고 만져달라고. 그냥 hearing 하면은, hearing을 하면은 그냥 다 월요일이에요. 다 멍청한 거고 멍멍멍 월월월. 근데 그 리듬이나 박자나 이거 자세히 들어보면 여러 가지가 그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매미도 마찬가지예요. 매미. 우리 동네에 있는 매미들은 거의 말매미거든요. 매 이게 말매미. 근데 참매미는 이게 참매미. 네, 산에 가면은 애매미라고 있는데 걔들은 산에 살아서 그런지 새 소리를 내세요. 쓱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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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이런 산에 가면 여러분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소리로 들리는 어떤 소리가 들리는데 그게 다 매미예요. 그게 애매미. 근데 우리는 듣기로 뭐 아 그냥 매미는 다 똑같은가 보다 생각하는데 매미도 다 다르고요. 제가 오징어를 제가 해놨는데 오징어는요 놀라운 생물이에요. 오징어가 가지고 있는 저 먹물하고 저 먹물에다가 빛, 빛 발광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 화학적 물질을 내뿜으면서 모양을 나타내는데요. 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막 수십 가지의 언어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우리는 오징어 하면은 오징어 숙회, 콩나물 국밥에 오징어 넣어주는 거 그거 <laughs> 오징어 회 이 정도로 생각하는데 오징어를 리스닝 하는 사람들은 오징어를 억수로 연구를 해가지고 야, 오징어도 이렇게 많은 언어를 가지고 있구나, 이걸 이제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자연의 소리를 들어야 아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경청해야죠. 설교를 들어도 hearing 하는 사람이 있고 리스닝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목소리 저음에다가 아, 오늘 이야기해라. 이게 hearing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스닝을 해야죠. 자세하게 경청하게. 기후위기가 왔다고 세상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hearing을 하고 있죠. 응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후위기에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리스닝을 해야죠. 앞으로 학자들이 이야기하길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뭐 가덕도 이야기하면서도 가덕도 공항 만들지만 앞으로 지금 공항 만들어놔도 물론 이제 높게 만들겠지만 어, 기후 위기가 오면은 막 물이 또 수면 해수면이 올라가는 데다가 거기다가 만조 때 태풍까지 와버리면은 싹 차버린다는.
남편이 아내가 이야기하고요. 우리 이웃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이 고통하고 힘들어하는 모습, 그 모습에 우리가 어, 리스닝하지 않고 응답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응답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은 어, 보세요. 사 절에 보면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각각 어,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러니까 예수의 마음은 자기를 비우고 낮아지고 십자가에 죽는 마음인데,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 그것은 또 다른 사람의 일들에 귀를 기울이고 돌아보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겸손한 마음, 그리고 나보다 그를 낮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주님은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는 여성들, 창녀들, 어린아이들, 약자들, 가난하고 포로되고 눈멀고 눌린 자들, 나병 환자 삼십팔 년 동안 고통하며 신음하고 어느 누구도 자기를 물가에 넣어주지 않는 자기만의 고통, 아픔, 상처 가운데 있는 그를 찾아오시고 그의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주님은 피조세계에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런 의미의 사랑은 귀 기울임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랑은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자세히 귀 기울여 듣고 우리가 변화되면 하나님도 우리를 들으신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